개뻘연구소에서 개를 맡고 있는 개입니다. 자, 오늘은 탄산음료 쉐이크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파는 대표적인 탄산음료 6종을 섞어서 쉑쉑쉑 쉐이크로 만들 거예요. 첫 번째는 펩시 라임이고요. 코카콜라 제로, 웰치스 grape 맛, 환타 오렌지 맛, 그리고 식감을 위해서 코코팜, 제일 좋아하는 암바사를 한번 섞어서 넣어볼 겁니다. 어떤 맛이 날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 컵에 두 컵씩 넣어서 섞어볼 겁니다. 가장 처음에는 간장 베이스처럼 콜라를 베이스로 넣어보겠습니다. 반대로 했네요. 자, 그럴 수 있죠. 자, 거품 안 생기게. 자, 과일 맛을 내기 위해 웰치스와 환타를 넣어보겠습니다. 오, 약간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색깔이 약간씩 변합니다. 아, 두 컵은 좀 무리였나요? 아, 괜찮아요. 실패는 저희가 합니다. 와, 마시기가 좀 까다롭겠네요. 자, 암바사 토핑을 한번 해주고요. 오, 보셨어요? 야, 신기한데? 코코팜으로. 아, 건더기는 좀 안 나오네요. Shake it, shake it 해주고 잘 마시겠습니다. 다 맛있는 것들이라 이게 맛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. 구름 먹는 맛이라 그래야 되나? 무지개 먹는 맛? 이게 비눗방울 먹는 맛이라 그래야 되나요? 이거? 탄산을 합치면은 안 된다는 교훈을 얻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. 약간 민트를 먹거나 솔트 향 같은 거 씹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먹는 거 친다 그러면은 이것도 나쁘지 않다. 다시 한번 먹어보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탄산의 쾌감은 있지만 맛은 슴슴합니다. 자극적이진 않아요. 자극적인 거 싫어하시고 좀 입을 개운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